자, 첫 번째 힌트. 로마 황제 네로가 목소리 관리를 위해서 매일 먹은 채소입니다.
두 번째 힌트는요. 이 식품, 고대 이집트와 메소포타미아에서 재배된 무려 사천 년 이상의 역사를 지닌 채소라고 합니다.
자, 마지막 힌트 드립니다. 고대 한의학에서 소변이 잘 통하지 않을 때 썼던 반총산 처방에 들어간 채소라고 합니다. 자, 과연 첫 번째 방패식품 어떤 걸까요?
아, 네로면은 최양락 선배 아닙니까?
네?
옛날 <laughs> 네로 황제 때 날라리야 했던, 어쨌든 십전대보탕 뭐 이런 것들은 많이 들어보고 인산 대충가 생각을 했는데 반총산이라는 말이 좀 어렵네요.
처음 들어봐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소변을 좀 빼고 붓기 빼는 데는 늙은 호박이 좋으니까 혹시나 늙은 호박이 방패식품 아닐까요?
어? 아. 늙은 호박.
과연?
그러게요. 붓기하면 호박 얘기 많이 듣긴 했는데 과연 호박일까요?
네.
확인해 보겠습니다. 짜잔.
어이?
대파입니다.
대파.
아니 참 대파는 그냥 장수의 상징이다 요 정도로만 알고 있었거든요. 그 주례사 단골 멘트 있잖아요.
음.
검은 머리가 팥불이 되도록.
팥뿌리.
그때 요 파잖아요. 근데 방패식품이기도 해요?
네, 맞습니다. 이 대파는요, 여러 가지 파 중에서도요, 가장 효능이 좋고요, 가장 대표적인 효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대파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한의학에서는요, 대파를 총이라고 하는데요, 주로 이 아랫부분에 희고 뿌리 부분을 많이 쓰기 때문에 총백이라고도 합니다. 조선왕조실록에 보면요, 중종이 아랫배가 냉하면서 대소변이 통하지 않고 소변이 나오지 않을 때 이 대파가 들어간 처방인 반총산을 먹고 나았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 한자로 총이란 말은요, 가운데가 비어 있고요, 그다음에 줄기는 곧고 길게 뻗어 있는 형상을 얘기하는 것인데요.
음.
그만큼 우리의 건강을 바르고 곧게 해서 오랫동안 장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식품이 이 바로 대파입니다.
오, 길이가 되게 길었어요. 대파인 줄 알았더니 효능이 되게 좋았어요.
네.
대파군요. 바로 요거 말씀드리는 겁니다. 와.
그럼 이 효능이 되게 좋은 대파에는 도대체
음.
네.
뭐가 들어있길래 그런 건지 지금 돌발 퀴즈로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오. 아.
대파는 사과와 토마토보다 풍부한 이것의 보고다. 정답은요. 일 번 식이섬유, 이 번 비타민 에이, 삼 번 리코펜. 정답은 뭘까요, 김재롱 씨?
음.
일 번 식이섬유 아니겠습니까? 딱 제가 들고 있었잖아요. 대파 껍질 단단하고 겹겹이 쌓인 거 보이시죠? 요 결들, 자, 결들 자체가 식이섬유 덩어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 번으로 가시죠.
음.
아하. 이거 맞을까요? 식이섬유가 그렇게 많이 들어있어요, 대파에?
네, 정답은요, 뭘까요? 정답은 비타민 A입니다.
어허.
네, 깜짝 놀라셨죠? 네, 물론 대파에도 식이섬유소가 들어있어요. 그런데 사과와 토마토보다 비타민 A 함량이 월등합니다. 동일한 분량을 기준으로 했을 때도 월등하지만 우리가 보통 일 인 일 회 분량을 기준으로 이야기하는데요. 대파의 일 인 일 회 분량은 삼십 그램 정도예요. 삼십 그램에 팔십사 마이크로그램이 들어있습니다. 우리 사과 중간 크기 일 인 일 회 분량에 비해서는 약 열네 배 정도 많이 들어있고요. 토마토 중간 크기 일 인 일 회 분량에 비해서는 약 일 점 칠 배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대파에 비타민 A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겨울철에 점막 보호라든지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우리가 음식을 할 때 대파는 빠지지 않는 조연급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영양학적으로는 우리 아주 빛나는 조연급 식재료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지금 제 옆에는 한식 요리를 삼십오 년간 해오신 대파 한명숙 선생님 모시고 계신데요. 네, 지금 한국인의 밥상에는 감초처럼 빠지지 않는 게 바로 대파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데 일 년 중 지금이 대파가 제철이라고 합니다.
네.
맞나요?
지금 대파가 제철인데 심지어 또 올해 대파가 풍년입니다.
음. 오.
아하.
네, 그래서 대파 요즘 이제 드셔보시면은 굉장히 이렇게 약간 달콤하면서 그런 맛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많이 드시면 좋겠죠.
어. 네.
주부들이라면 이제 좋은 대파 어떤 거 고르시는지는 아마 다 알고 계실 것 같기는 한데요.
음.
그래도 이제 이왕 고르실 때 좀 흰 부분이 좀 긴 거 고르시고
네. 긴 거.
아.
그다음에 이렇게 약간 단단하면서 윤기와 광택이 있는 거 좋습니다. 그리고 잎사귀 푸른 부분 보셔갖고 누렇게 뜨거나 시들지 않은 거 준비하시면 대파 요리하셨을 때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겠죠.
음. 아. 너무 실해서 약간
그래요.
네.
무기 같기도 해요.
그렇죠.
<laughs> 네.
아주 그냥 튼실하게 탄력이 있어 보여요, 대파가.
네.
단단하고 튼실한 걸 골라야 된다.
네.
네, 요렇게 실한 대파로 오늘
네.
네.
어떤 요리인가요?
제가 오늘 이제 대파 좀 약간 듬뿍 드실 수 있도록 파닥파닥.
오.
어,
파닥파닥.
예, 그래서 예,
파닥파닥.
파닥파닥.
대파 요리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일단 생기가 있네요.
네.
파닥파닥 파닥파닥.
네. <laughs> 그 사실 이제 대파만 드실 수는 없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닭고기를 닭다리살을 좀
그렇죠.
음.
밑간을 했어요. 그래서 밑간 하신 거 집에 뭐 이렇게 뭐 간장, 뭐 소금, 후추, 뭐 청주 이렇게 해, 하셔가지고 옷을
음.
네.
조금 가볍게 입히시는데 이제 녹말가루하고 튀김가루를 일 대일로 섞어서 옷을 입혀서 제가 여기 지금 옆에 보시면은 예, 지글지글
네. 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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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오, 끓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이제 튀기고 있습니다.
와.
아, 네.
네.
예, 그래서 아마 뭐 닭가슴살 하셔도 되고 그냥 좋아하시는 닭고기 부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
그래서 요거를 제가 한 김 식혀서 썰었거든요.
네.
음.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야, 소스 중요하잖아요.
네.
음흠.
그래서 이제 소스 하시는데
네.
네.
일단은 식용유를 팬에다가 가볍게 살짝
기름
가볍게
예, 이렇게 이제
붓고.
둘러주고.
둘러주시고 마늘을 볶아서 이렇게 향을 좀 내겠습니다.
어, 향이요.
네, 너무 달궈서 볶으시면 타기 쉬워요. 그래서 온도 올리시면서 같이 볶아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네.
네.
여기에 이제 홍고추 좀 있는데
네.
네.
뭐 홍고추 대신에 좀 매콤 더 칼칼한 거 원하신다 그러시면 청양고추 이제 한두 개 정도 이렇게 볶아주셔도 됩니다.
어허.
그래서
네.
음.
약간 마늘하고 고추하고 이렇게 좀 향을 조금 이제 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은은하게 이렇게 이제 고추 마늘의 향이 올라오면 이제 여기다 소스 재료 넣으시는데
네. 야.
네.
소스 재료를 저는 간장 넣고요.
네.
음.
이거 비율 굉장히 쉬워요.
어, 그래요?
간장하고 그다음에 맛술하고 그리고 물엿을 모두 일 대 일 대 일로 넣으시는데 두 큰술.
아, 이런 게 외우기 쉬워요.
네, 맞아요.
일 대 일 대 일.
그래서 요렇게 이제 넣어주시고
어렵지 않게. 네.
이제 기호에 따라 뭐 이제 맛술이나 식초 이런 거 해서 이제 이렇게 그래서 요걸 이제 끓이시는 겁니다.
어, 그럼 이제 다 넣은 건가요?
네.
네, 그래서 요거 이제
오.
쉬운데요?
바글바글, 왜냐면은 그 생파 많이 드시려면 약간 아리거나 이런 맛이 있어요.
네.
그래서 소스를 이렇게 한번 끓이시면 좋아요.
아.
오래 끓이실 필요 없으시고
음.
네.
그냥 거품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부글부글 부글부글 올라온다.
네.
요러면 이제 소스 마무리 되는
어.
어, 마무리예요?
거예요. 소스가 너무 짠 게 싫어요 하시면 기호대로 약간 물을 조금 희석해서 끓이셔도 됩니다.
와.
그래서
네.
야.
이렇게 이제 다 끓였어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다가 제가 접시에다 한번 담아 볼게요.
네.
네.
그래서 네.
스스로 이렇게 간 조절할 수 있는 것도 너무 쉬워요.
음.
소스 만드는 방법이.
파채를 가늘게 썰어서 물에다 한번 담갔다 꺼냈는데요. 이거
아, 네.
네.
마트에 가시면 요즘 썰어진 것도 팔죠. 그래서
그쵸.
맞아요.
파 듬뿍 깔아주시고 그다음에 위에도 이렇게 또 파를 이제 올려주시고 그리고 이제 만들어 놓으신 소스를
오.
부어요?
여기에다 이렇게 듬뿍
위에다가요?
오.
이렇게 샥.
이거 뭐 찍먹 부먹은 알아서 정합니까?
네네. 어, 그렇죠.
이미 부어져
네.
<laughs> 어, 부먹!
있는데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아, 부먹이야!
강제 부먹.
부엌으로, 부먹으로 드셔야 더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셔서 그냥 파하고 같이 딱 집어서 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가 있어요.
주는 대로 먹겠습니다. 네. 어머.
오, 네.
그래서 자, 제가 지금 접시에다가 이렇게 한번 이렇게
아, 근데 김소리 아나운서 느끼셨죠?
뭐요?
슥슥슥.
구울 때 향이 싹 올라오는 거.
예, 향이 딱 올라오죠. 그래서
향이 너무 좋아.
맞아요.
이렇게 해서
어머.
아.
접시에다가 한번 파랑 같이.
네.
아, 오늘 또 굳이 이렇게 한 점씩 찝으세요.
네, 네.
두세 점씩 찝으셔도 되는데.
많이 드시고, 아, 오전이니까 좀 힘내셔야 되니까 좀 많이 드셔보세요.
예.
저도 여기.
네, 네, 네.
이야, 뭐 세 점 주셨어요. 우리 대파 한명수 선생님이 만들어주신
이렇게 해서 네, 파랑 같이.
어허.
일단 향이 너무 좋거든요.
네,
소스가 뭐 이렇게 짧은 시간 내에 만들어졌는데, 음, 음. <laughs> 아, 뜨거운 거 소스를 바로 부어서 그런지 금방 스며들었어요.
뜨거워요? 어,
네,
음, 빨리 스며드는 느낌이 들어서 소스 맛이 그대로 느껴지고 향이 진짜 예술이에요.
그래요? 음. 아니, 지금 고기를 이렇게 튀기듯이 구웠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두 가지를 동시에 먹죠?
네,
네.
거기다가 그 고소한 고기 냄새에다가 이 소스가 달짝지근한 그 냄새, 그러면서 약간 알싸한 그 향.
네. 맞아요.
음.
또 닭고기라 부드러워요. 음, 이가 현찮으면 또 <laughs> 좋다
<laughs>
이 아직 괜찮고요.
이 얘기예요. 네.
음, 맛있어요.
음,
그리고 보통은 고기가 들어가면 고기가 무조건 주인공이 되잖아요.
상큼하면서도 맛있죠.
맞아요.
이건 왜 닭파 닭파가 아니라 파닭 파닭인지 알겠는 그런 음식입니다.
음. 파가 주인공이다.
음, 맛있겠죠?
아, 왜 파가 주인공인지 저도 좀 알고 싶네요.
음.
여기서 이렇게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방송 진행하는 게 참 힘들다는 거 오늘 또 다시 느낍니다.
어, 저희가 쉽게 안 알려드리거든요.
네.
<laughs>
그렇군요. 근데 이 파가 비타민이 풍부한 것 외에도 효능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그 효능을 세 가지로 정리해 봤거든요. 함께 확인해 보시죠. 첫 번째 효능입니다. 위장을 튼튼하게 하는 위장 방패. 어, 대파가 위에 좋나요, 교수님?
네, 그렇습니다. 이 대파에 들어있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은요, 대파 특유의 그 향과 매운맛을 내는 그런 황화합물입니다. 이 위장의 점막의 염증을 완화시킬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헬리코박터균 같은 증식을 억제하기 때문에 위궤양이나 위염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성분이 바로 이 뮤코다당체입니다. 이 대파를 만져보면 겹과 겹 사이에 이 끈적끈적한 물질들, 이런 점액질인데요. 점막, 위 점막 표면을 감싸서 외부로부터 오는 그 자극을 예방을 할 수가 있고요. 위산 과다에도 어, 손상을 억제할 수 있는 효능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위장에 좋은 대파. 그럼 두 번째 효능은 뭘까요? 통증을 막아주는 천연 진통제. 어떤 성분이 있길래 이런 역할을 하죠?
네, 대파에는 알리신 자랑 조금 더 해야 되는데요. 지금 말씀 주신 것처럼 천연 진통제로 불리우고 있습니다. 이 알리신은요, 어, 대파, 마늘, 양파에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화학화합물인데요. 세포가 저렇게 손상이 되게 되면은 몸속의 염증의 반응을 진정시키는 역할을 해요. 이때 프로스타글란딘이라든지 사이토카인 물질이 분비가 되는데요. 이러한 것들이 통증 신호를 차단을 해서 우리 두통이라든지 근육통이라든지 또 관절통 같은 것을 완화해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혈액순환을 도와서 염증을 완화시키고 또 회복에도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